4월 29일 화요일입니다. 상하이 부근에 위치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중층 대기에 영하 18도선이 감싸고 복사냉각 효과가 다소 나타나면서 강원과 충북 및 호남 그리고 경북 북부 등의 내륙 지방의 기온이 5도 이하로 떨어진 곳이 많은데요. 특히 강원 산간 지역은 영하로 떨어진 곳이 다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떨어진 곳은 강릉 삽당령으로 영하 3.7도의 수은주를 보였습니다. 한편 서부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령되는 등 대기가 매우 건조한데요. 이로 인해 실효습도가 낮아지고 봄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화기 사용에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낮에는 상하이 부근 이동성 고기압이 점차 제주 남쪽 해상으로 이동하는 가운데 시베리아 남부에 있는 저기압이 만주로 내려오면서 남고 북저형의 기압 배치가 형성되는데요. 이로 인해 등압선 간격이 좁아지는 중북부 지방에는 오후부터 바람이 다소 강해질 것 같습니다. 하층 대기는 따뜻한 남서풍이 불며 기온이 오르려 하지만 중상층 대기에서 영하 20도 이하의 한기가 내려오면서 기온 상승은 크지 않을 전망인데요. 대부분 지역은 평년보다 1, 2도가량 낮은 18도에서 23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다만 영남 내륙 지역은 서풍으로 인한 팬현상으로 인해 평년 수준인 23도에서 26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내일은 일본 지역으로 이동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는 가운데 전일 중국에서 발생한 열파의 간접적인 영향으로 아침 기온은 높을 전망인데요. 평년 대비 2, 3도 높은 8도에서 16도의 기온으로 출발할 것 같습니다. 발해만 부근에 있는 열저기압이 점차 서해로 이동하면서 등압선 간격이 매우 좁아지는데요. 이로 인해 아침부터 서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많이 불 것 같습니다. 낮에는 일본 남쪽 해상의 고기압의 영향으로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는 데다 중국발 열파의 영향으로 기온 상승이 클 전망인데요. 내륙과 동해안 지역은 25도에서 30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특히 충청과 영남 그리고 동해안 지역은 30도에 육박하는 초여름 날씨를 보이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5월 첫날은 일본 남쪽 해상에서 뻗고 있는 기압능의 영향으로 남서기류가 강하게 유입되고 전일 중국 중부 내륙 지역의 기온이 36, 7도까지 치솟은 영향으로 12도에서 17도의 높은 기온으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날은 발해만 지역에 머물고 있던 열저기압이 상층 기압고를 만나 활성화되면서 내려오는데요. 전일 중국발 열파의 영향으로 우리나라의 하층 대기에는 매우 따뜻한 난기가 머물러 있는데요. 이때 상층의 전리저기압이 만주 지역으로 내려오고 그 서쪽에는 한랭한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서해상에는 한랭전선이 발달하게 됩니다. 이 한랭전선은 서해상의 수증기를 함유하면서 강한 강수대를 만들 것 같습니다. 강수는 조금 더 빨라질 전망인데요. 오전 8시를 전후로 경기 북서부 지역부터 강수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비는 오전 중 수도권과 충남, 호남 등의 지역으로 확대되고 오후에는 점차 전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날 시간당 15mm 정도의 다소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지만 강수대의 빠른 이동으로 인해 비의 양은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날 밤에는 한랭전선이 동해상으로 물러가면서 비는 대부분 그칩니다. 강수량은 전국적으로 10에서 15mm, 많은 곳은 25mm 정도 예상됩니다. 2일 아침은 저기압이 연해주 방면으로 물러가고 남서해상에 위치한 다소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평년 기온을 2, 3도가량 밑도는 8도에서 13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하층 대기에 머물고 있는 한기가 빠지지 못하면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기온이 낮을 전망인데요. 18도에서 23도의 기온이 예상되지만 팬현상을 받는 영남 내륙 지역은 23도에서 25도 이상으로 기온 상승이 클 것 같습니다. 밤에는 중국 중부 지역에 강한 열파가 서해상으로 이동하는 가운데 내몽골 지역에서 한기가 내려오면서 서해상에는 낮은 구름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이들 구름들이 밤에 들어오면서 경기 서해안 지역부터 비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3일 새벽에는 중국 중북부 지역에서 생긴 열저기압이 상층의 전리저기압을 만나 활성화되어 서해상으로 들어오는데요. 이로 인해 구름들이 발달하면서 아침 무렵 중부지방까지 강수가 확대될 것 같습니다. 이번의 경우 낮은 층운에서 이슬비처럼 내리던 비가 서해상으로 저기압이 들어오면서 비구름이 발달하는 경우입니다. 오후 들어 강수대는 점차 남쪽으로 처지면서 오후 3시 이후에는 남해안 지역에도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오후에는 북서쪽에서 한랭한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경기 지역부터 순차적으로 구름이 걷히고 강수도 그칠 전망입니다. 저녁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강수가 종료될 것 같습니다. 강수량에 대해선 아직 불확실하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4일은 북서쪽에서 한랭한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다만 북서풍이 다소 불고 하층 1500m 상공의 기온이 5도 안팎에 불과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침 기온은 다소 평년보다 약간 낮을 전망입니다. 낮 기온도 별로 오르지 않는데요. 낮 기온은 평년 대비 2, 3도 가량 낮은 18도에서 23도의 기온 분포를 보일 것 같습니다. 5일에는 남서해상으로 내려온 다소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 가운데 복사냉각 등의 효과로 인해 아침 기온은 평년보다 1, 2도 가량 낮을 것 같습니다. 다만 낮에는 고기압 중심권에 들면서 기층이 안정하고 침강기류에 의한 승온현상으로 인해 기온이 다소 오르면서 평년 기온과 비슷할 전망입니다. 5월 초의 경우 북극 한기에 계속되는 남하로 인해 기온 상승이 억제되면서 평년 기온을 밑도는 날이 많을 것 같습니다. 또한 몽골이나 만주 등의 건조한 지역에서 생성된 저기압이 가끔 내려오면서 강수일수는 많아지지만 강수량은 그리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요즘 일교차가 크고 건조하고 쌀쌀한 바람이 부는 날이 많아지면서 감기 환자가 늘고 있는데요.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